안녕 예쁜이들. 하나 언니야. 언니 잘 지냈어. 묻지도 않았는데 언니 인사부터 했네. <laughs> 잘 지냈니? 우리 예쁜이들 해시태그 하고 또 인스타에 올려준 거 언니가 종종 보고 있어. <laughs> 언니만큼 많이 올리는 사람은 없더라. <laughs> 언니가 가장 많이 올리고 있어. 언니는 꼭 공부하는 모습 아니어도 평소에 본인이 뭔가 노력하는 모습을 같이 보고 싶었거든? 근데 많지 않더라? <laughs> 잘하고 있는 거지? 언니가 텐션을 막 끌어올려야 될 것 같아. 다들 알다시피 언니가 저번 영상에서 얘기했잖아. 언니 치아 응급실 갔다 온 얘기. 근데 이번에 알지? 언니가 인스타하고 블로그에도 올렸지만 차 사고도 냈잖아? <laughs> 수리비만 900만 원이 나온대. 큰일 났어. 아, 눈물이 나. 지금 목소리에 힘이 없어. 그냥 참고하고 들어줘. 근데 언니 입술도 지금 터졌는데 많이 좋아졌어. 그리고 언니가 두피가 너무 가려운 거야. 그래서 언니는 언니가 머리를 염색을 해서 그런 줄 알고 원장님한테 여쭤봤더니 그게 아니라 스트레스 때문에 알러지가 올라오는 거였더라고. 별일이 다 있어, 그치? 자, 이제 본론으로 넘어가자. 언니가 이번에는 사실 왕초보 친구들을 위해서 같이 처음부터 차근차근 시작하는 영상을 올리기로 했었어. 근데 그거는 구정 때 새해가 시작하면 시작할 거야. 함께. <laughs> 그리고 그 전에 언니가 뭘 준비를 했냐. 친구들이 가장 궁금해했던 질문들 중에 하나가 그게 있었어. 언니, 저 어학연수 가야 돼요? 워킹홀리데이 가야 돼요? 이런 질문하는 친구들, 비슷한 질문을 하는 친구들이 꽤 있었거든. 그래서 언니가 그 질문을 여러 번 받았는데 이 이야기를 해줘야지, 해줘야지 하고서 생각하고 있다가 자꾸 다른 주제들이 자꾸 막 새롭게 오니까 아, 급한 불부터 끄자 하고 다른 얘기부터 많이 해줬었어. 근데 요번에 언니 그 블로그에 레나라는 친구가 장문에 사연을 보내줬다. 이 친구 사연을 언니가 이제 댓글을 달다가 이거 그 생각이 난 거야. 맞다. 그때 언니가 어학연수, 워킹홀리데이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해주기로 해놓고서 또 까먹었네.
<laughs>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 이번에 이거 다뤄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조금 얘기를 해볼까 해. 언니 안녕하세요. 승무원 준비생 레나입니다. 어느 글에 댓글을 쓸까 하다가 댓글이 가장 많은 곳에 써봅니다. 알고리즘을 통해 우연히 언니 채널을 발견하게 되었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블로그까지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간단히 제 소개를 하자면 28살이에요. 준비생치고 어린 나이는 아닙니다. 보통 28살 친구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해. 어린 나이가 아니래. 그렇지만 많은 나이도 아니야. <laughs> 왜냐면 30대에도 많다니까. 되게 많아. <laughs> 승무원이라는 꿈을 가진 지는 정말 오래됐어요. 초등학교 때부터 꿈꿔왔던 거라, 근데 여태까지 그냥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그런 꿈이었죠. 음악 전공을 했어서 대학까지만 나오고 졸업하고 한번 도전해보자 마음을 먹고 우여곡절 끝에 학교를 딱 졸업했는데 코로나가 터진 거 있죠. 학교를 막 졸업했나 보다. 하필 또 다시 방황. 지금은 생계유지를 위해 병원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퇴근하고 영어 공부하니까 정말 힘들더라고요. 해야 할 일을 다 끝내고 여가 시간으로 쓸 수 있는 시간이 거의 없는데 그때 언니 유튜브를 라디오처럼 틀어놓고 듣고 있어요. 요즘 언니 유튜브 재미 들려서 들었던 거 또 듣고 그래요. 정말 유튜브 알고리즘에 감사하고 있어요. <laughs> 최근에 본 언니 영상 덕분에 카타르와 에미레이츠 차이점 진짜 어디에서 못 들었던 정보들 알게 되었답니다. 카타르 에미레이츠 사실 언니가 영상을 찍고 나서 또 새로운 생각이 막 나는 거야. 아, 이 얘기 해줄걸, 저 얘기 해줄걸. 기다려. 언니 또 해줄 거야. 자, 언니, 저도 승무원 준비 혼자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카타르, 에미레이츠, 에티하드 다 지원했어요. 제가 여쭤보고 싶은 거는요. 중동 항공사는 국내랑 다른 게 group discussion이 있잖아요. 혹시 이거 준비하는 방법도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파이널이나 인터뷰는 discussion을 통과해야 가능한 일이잖아요. 그래서 소위 말하는 백문백답 이런 거는 준비는 자료들도 검색해보면 많고 예상 질문들도 많은데 group discussion은 진짜 검색을 해봐도 학원 광고, 과외 광고, 등록하면 자료 준다. 아, 등록을 하면 자료를 주나 봐. 구글에 영어로도 검색해보고 했는데 잘 안 나오더라고요. 혹시 언니는 어떻게 group discussion을 준비하셨는지 공부하는 팁 등 따로 있을까요? 솔직히 과외나 학원 다닐 경제적 여유는 없어가지고 혼자 다니고 있거든요. 스터디도 지금 할까 고민 중인데 아직 한 번도 경험이 없고 방해만 될까봐 혼자서 좀 준비해가고 참여하고 싶어서 열심히 끄적여 보고 있어요.
음, 제 사연, 아니 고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여쭤보고 싶었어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아, 그랬어. 그래서 언니가 댓글을 뭐라고 달았게? <laughs> 읽어줄게. 안녕, 안녕. 반가워. 28살? 애기구만. 뭐가 고민이야. 언니 거 정주행 했으면 저번에 얘기 다 해줬구나. 해줬구먼. 태국 언니 얘기 기억나는가? 그래도 알지. 20대 후반이면 그래도 마음이 많이 불안하지. 그렇지? 우선 언니는 그룹 discussion 연습은 따로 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언니는 학원을 다니지 않았기 때문에 예상 질문이랑 뭐 그런 것도 알 수도 없었고 매번 조금씩 달라진다고 하길래 뭐 크게 고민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파이널만 빡세게 준비했어요. 사실 group discussion 한 번이라도 보면 알겠지만 절대 어려운 질문이 없거든. 진짜 없어. 절대 어려운 질문이 없었어. 크게 걱정 안 해도 돼요. 언니가 스몰 토크 얘기도 해줬죠. 별게 없어. Assess group discussion도 뭐 별거 아니고. 언니한테 질문했을 때, 아, 옆 사람이랑 짝지어서 이 사람이 좋아, 두 명씩 짝을 지어줬어. 그래서 옆 사람이랑 좋아하는 음식 하나씩 고른 다음에 그 이유를 세 개를 이야기하라. 1분 안에. 이게 첫 번째 질문이었고, 두 번째 질문은 첫 번째 assess, 아, 그러니까 group discussion에서 거기서 탈락을 시키고 나서 합격한 사람들을 또 모아놓고 그 친구들을 데리고 그때가 2008년 9년 그 리먼 브라더스 사건 터지고 뉴욕에서 그 이후였거든. 그래가지고 금융위기에 대해서 설명을 하라는 거야. 우리가 그걸 어떻게 알아? <laughs> 그래서 우리가 다들 그 질문을 딱 듣는 순간 방. 그러니까 한 그때 한 12명인가 동그랗게 앉았었는데 다들 서로 이렇게 눈치만 보고 있었어. 누구부터 무슨 얘기를 어떻게 꺼내야 되나. 우리가 승무원 준비만 했지 뭐 이렇게 어떤 상황에서 상황극에 대해서만 막 머릿속에 생각을 하고 오지 누가 경제, 금융 위기에 대해서 아무도 그런 생각을 안 해봤잖아. 근데 갑자기 그거에 대해서 지금 뉴욕에서 뭐 이런 월가에서 이런 일이 터졌는데 그런 질문을 하는데 누가 상상이나 했겠어. 근데 그때 책상 의자 가지고 우리 group discussion 했을 때 의자 가지고 왔었던 오빠 한 명 있었다 그랬잖아. 기억나? 그래서 우리가 다 따라하면서 의자 열 맞추고 그랬었다고 했잖아. 그 오빠가 summary를 딱 해준 거야. 아, 이러이러한 사건이 있었지. 그래서 그런 금융 위기가 찾아와서 많은 사람들이 직장을 잃고 지금 힘든 상황에 닥쳐 있어. 어, 이거에 대해서 누구부터 얘기해볼래? 하고 이제 단순 명료하게 summary를 딱 해주고 시작을 한 거야. 그 오빠가 스타트를 했어. 그래서 쉬워졌잖아. 그래서 그다음부터 차근차근 한 명씩 어 그럼 나부터 얘기할까 하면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된 거야. 그러니까 물꼬를 터준 거지. 우리한테는 은인이야. 그래서 그 오빠가 이제 물꼬를 터줘서 얘기를 한마디씩 하면서 이제 두 번째 discussion을 시작을 하게 됐어. 근데 이것처럼 언니도 상상도 하지 못한 discussion 질문이 나오는데 이런 질문을 우리가 어떻게 예상을 하고 갈 거며 지금 앞으로 나오는 그룹 discussion을 만약에 한다고 하게 되면 지금 나오고 있는 팬데믹에 대해서 얘기가 나올지 아니면은 뭐 COVID에서 나올지 아니면은 뭐 쿼런틴에 대해서 나올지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나올지는 아무도 모를 일이기 때문에 굳이 이거를 우리 미리 준비하는 것과 하지 않는 것이 크게 의미가 있을까라는 언니는 생각이 들었거든. 그래서 언니는 그룹 discussion은 솔직히 언니는 준비를 하지 않았고, 어, 그 당시에 첫 번째 그룹 discussion의 질문은 사실 굉장히 단순한 질문이었지. 아까 언니가 말했듯, 좋아하는 음식에 대해서 한 가지씩을 서로 얘기하고 그 이유를 세 가지씩 얘기하되 1분 안에 얘기를 해달라고 했어. 그 말은 즉슨 1분이라는 시간을 주었잖아. 근데 그 일어나서 한 명씩 발표를 하게 해. 그래서 옆 사람이 무엇을 좋아하고 세 가지 이유를 딱딱딱 말하고 1분 안에. 그러니까 이게 30초가 돼도 되고 40초, 50초, 60초가 돼도 되지만 1분을 넘지 않기를 바라는 거지. 그런 친구가 하나 있었어. 언니 기억에 아직도 남는 게 영국식 영어를 아주 되게 멋지게 쓴 친구였어. 여자친구였는데 일어나서 진짜 원어민처럼 원어민인 것 같아. 근데 이제 딱 얘기를 하고서 옆 사람에 대해서 막 얘기를 했다. 근데 이제 그 면접관이 어떤 질문 하나를 했어. 언니 그것까진 기억이 안 나. 벌써 12년 전 얘기야. <laughs> 어떤 질문 하나를 했는데 표정이 조금 어두워지더니 글쎄 그건 잘 모르겠는데? 라고 얘기를 하면서 자기가 하던 얘기를 계속 하더라고. 근데 그 당시에 모두들 시계를 다 차고 있었어. 왜냐면은 승무원들은 시계를 기본적으로 차고, 어, 굉장히 중요한 게 우리가 시간을 맞추는 거잖아. 되게 펑추얼한 삶을 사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 그래서 시계를 보면서 저 친구 1분 지난 것 같은데 끊임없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듣는 우리들도 서로 이렇게 눈치를 보고 있었지. 너무 길어지는 것 같다 했는데 그 솔직히 얘기로 따지면은 채 3분이 되지 않는 이야기였으나 이 면접관이 요구했던 거는 1분 이내였고 그리고 이 면접관이 중간에 잠깐 interrupt를 해가지고 질문을 했을 때 반응이 그닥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어. 그거에 대해서 아, 저 친구는 영어에 있어서는 우리 이 안에서는 진짜 탑인데 그 reacting하는 모습 자체가 아, 좀 안타깝다라는 생각 오늘 속으로 어줍잖게 속으로 했어. <laughs> 했는데 그 단계에서 그 친구 탈락했거든. 그래서 그렇게 사람이 눈에 보일 때가 있어. 아, 이 친구는 언어만 잘한다고 해서 능사가 아니고 면접관이 이렇게 뭔가 clue를 몇 가지를 주잖아. 세 가지. 좋아하는 음식, 1분 내 라는 이런 clue를 몇 가지 줬지. 그러면 그 안에 이 사람이 요구한 거 안에 뭔가를 끼워 맞춰서 맞는 거를 대답을 해주고 만약에 이 면접관이 듣다가 궁금한 게 있으면 질문할 수 있잖아. 질문했을 때 그 사람의 리액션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영어를 얼마나 잘하느냐, 못하느냐의 그 차이는 사실 어, 당연히 영어는 잘해야 되지만 이 사람의 그 성향과 기본적으로 갖추어야 하는 소양을 뛰어넘는 넘을 만한 그런 언어 실력이라 함은 없다라고 언니는 생각을 하는 거야. 왜냐? 언어는 기본이거든. 언어는 기본으로 깔고 가고 여기에 기본 소양이 되어야 되고 그 위에 또 자기의 장점들이 이렇게 쌓여 있을 때 회사에서는 이 사람을 뽑아가는 거지. 이 사람이 기본적으로 몇 가지가 안 되는데 영어를 잘하기 때문에 뽑아간다고 절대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영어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지 않았으면 좋겠어. 언니가 중간에 갑자기 끼어들어가지고 너무 얘기가 많아졌어. 다시 읽어볼게. 두 번째 디커는 금융위기에 대해 이야기하라였기 때문에 그 당시 리먼 사건이 터진 직후여서 그런 질문이 나온 듯 음, 아마 예상 질문은 있지도 않았을 거예요. 혹시 미리 준비를 했더라도, 그치? 절대 수준이 높거나 깊이 생각해야 할 질문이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할 단계는 아닌 듯해요. 특히 큰 산은 파이널이니까. 그, 그리고 알다시피 우리 때는 영어로 에세이도, 우리 영어로 에세이를 썼었거든. 그 A4 용지 한 장 정도 되는 이렇게 줄 그어진 종이를 한 장을 줬었어. 그래가지고 거기에다가 어떤 주제를 되게, 되게 단순한 주제를 줘. 거기에 대해서 자기가 찬, 반, 이제 의견을 적고 그 이유에 대해서 적는 거였거든. 그래서 언니는, 어, 영어로 에세이 쓰기를 먼저 공부하지 않았고, 언니는 우선 논문 쓰는 방법, 기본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조금 했던 것 같아, 그 당시에.
요즘도 영어 에세이를 쓰고 있는지는 모르겠어. 작문 미리 공부를 했었어요, 저는. writing이 상당히 어렵거든. 진짜 어려워. 왜냐면 실력이 진짜 고스란히 다 드러나. <laughs> 뭐 문법은 문법이거니와 거기에 드러나는 뭐 진짜 스펠링부터 이 사람이 자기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정리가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가 다 고스란히 드러나잖아. 그러니까 굉장히 어려운 스킬이야, 작문이라 함은. 그렇지? 지금도 하나? 진짜 궁금하네. 병원에서 일하느라 엄청 고단하겠다. 병원 일이 칼출근, 칼퇴근이지만 환자들이 있는 곳이라 고되다고 들었어요. 대신에 에피소드 거리 만들기는 엄청나게 좋은 조건의 직업을 가지고 있네요. 아주 좋아. 음, 영어는 나와의 싸움이에요. 내가 혼자 하루 얼마나 오랜 시간 집중해서 공부하고 있는지 곰곰이 되돌아봐요. 눈으로 보고 듣기만 하는 시간이 아니라 내 머리가 회전하고 모르는 것을 익히는 시간, 그리고 다시 떠올리는 그 시간, 그리고 또 입으로 떠드는 시간, 귀로 듣고 머리로 해석해서 대답이 나오는 그 순간 등을 잘 생각해봐요. 나 혼자 준비하는 일은 절대 쉬운 일이 아니야. 진짜 혼자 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니야. 그지? 학원을 간다 한들 내가 혼자 공부하는 시간이 없으면 시간, 에너지, 돈, 이 세 가지를 다 낭비하게 되는 거니까 내가 성장하는 시간이 꼭 필요해요. 진짜. 내가 성장하는 시간이 진짜 필요해. 배운 거를 내가 습득하는 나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잖아. 언니가 저번에 얘기했지. 저번 시간에. 우리 레나도 일이 고된데 공부도 하랴 여기저기 지원도 하랴 마음도 바쁘고 그렇죠? 이런 시간이 헛되지 않게 꼭 나중에 좋은 결과 얻었으면 좋겠어요. 여러 번 보는 게 중요한 거는 아니지만 한 번이라도 면접 경험이 생기면 스스로 감이 좀 잡힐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도 면접을 보지 않았던 친구들은 이런 디테일한 사소한 것들 있지, 이런 거가 엄청 궁금해하는 것 같아. 처음에 뭐 CV를 드랍할 때부터, 스몰 토크 할 때부터, 그리고 뭐 outreach 체크할 때, 그리고 뭐 이런 사소한 과정 하나하나가 되게 머릿속으로 그림이 안 그려지잖아. 그런데 딱 한 번이라도 면접장에 참석을 했던 사람은 아, 이게 몇 초 안에, 몇 분 안에, 몇 시간 안에 엄청 빠르게 진행되고 이게 뭐가 디테일하게 기억에 남을 만한 사건이 아니라는 거를 본인이 잘 알게 될 거야. 그래서 언니는 어느 항공사를 들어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면접의 기회가 오면 꼭 한 번이라도 면접의 기회를 꼭 잡아서 그 기회를 토대로 합격이 되면 너무너무 다행이지만 합격이 되지 않아도 그걸 토대로 또 준비를 다음 단계에 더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지를 알게 되잖아. 비비드하게 보이잖아. visualize 할 수 있잖아. 근데 한 번도 면접을 보지 않으면 진짜 아무리 옆에서 설명을 해줘도 한 번 본 거하고 상상하는 거하고는 천지 차이거든. 음. 그래서 면접을 꼭 봤으면 좋겠어. 음. 아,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구나. 이런 질문들을 하는구나. 너무 겁먹지 말고 기회가 오면 다 잡아요. 그래서 하는 데까지 최선을 다해서 면접에 임해봐요. 그러면 언니한테 또 궁금한 질문이 달라질 거야. 나중에 분명 기억날걸? 기대된다, 기대돼. 아기 때부터 승무원이 되고 싶었구나. 그러면서 이제 언니가 올해 공부는 열심히 하자 이러면서 이제 화이팅하고 끝났어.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야. 이 친구가 막 고맙다 하면서 얘기를 하다가 이런 질문을 하나를 더 했어. 병원에서 일을 하다가 보니까